아니 뭐하는 애야. 이러고 또 오겠지? 아니 어디 갔어 얘. 아니 나 끊기니까 갑자기 나가.
뭐하는 애야 진짜. 개빡치네.
자, 여러분들 초심을 찾으러 가강전에 왔습니다. 제가 가강전 영상 올린 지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는데 가강전 영상이 안 올라와가지고 좀 초심 잃었다고 제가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도 고쳐지지 않은 제 공섭 공포증을 한번 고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안 싸우고 있는 서버는 누구 한 명 건드렸다가 바로 터져요. 개처맞습니다, 진짜 말 그대로. 그래서 제가 이런 서버를 굉장히 좀 싫어합니다. 너무 아니 뭐 건드리기가 되게 건드리기가 되게 눈치 보이잖아. 이거 봐, 이모트 쓰면서 놀고 있잖아. 근데 저는 싸우러 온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명한테 시비를 걸어야겠네요. 성진우 저 사람은 너무 세서 안 되고, 어디 보자. Oh shit. Oh shit. 킬딸하면 안 됩니다. 모두의 적이 될 수가 있어요. 평타만 해서 일 대일 신호를 줍니다. 아, 안돼! 아, 뭐야? 아, 잡았다. 헤헤, 잡았다. 아, 왜, 왜, 왜 그러세요? 일로와. 아이, 시비를 걸고 어딜 도망가. 아, 안돼! 오케이! 야르. 제가 요즘 가로우 또 많이 하거든요. 실력이 요즘 한 오만 팔천 퍼센트 늘었습니다. Oh shit. 어, 아니 뭐해 나. 잠수인가? 모임? 이 새끼 뭐함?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, 두 대.
살아라. 꽝 대신 닭이라고 이제 또 저 한국인 친구 대신 이 치킨무를 한번. 어, 뭐야 씨. 누구세요? 아니 내 킬! 뭘 봐. 아, 얘 뭔가 얘 데스 카운터 썼을 것 같아. 맞지? 데스 카운터.
아니. 어, 나갔다.
한평생이 지난 후.
아니, 죽고 나간 다음에 다시 오네. 아니, 뭐야. 진짜 비매너인데? 나가, 나가냐? 와, 진짜! 아니, 뭐하는 애야. 이러고 또 오겠지? 아니, 어디 갔어, 얘. 아니, 나 공키니까 갑자기 나가.
뭐하는 애야 진짜. 개빡치네.
빠라바밤. 가자. 힐링하러 갑니다. 이 친구랑. 어. 상대, 아이, 랭크 영인데? 아이, 내가 너무 압살하는 거 아닌가, 이거. 잡았다. 지지. 아, 힐링돼. 아, 상그태. 아, 뭐 상그태가 뭐야. 자, 다시 공섭으로 왔습니다. 한 놈만 걸려. 한 놈만 걸, 저기다. 너다. 아, 반피인데? 내가 너무 나쁜 사람인데? 쟤는 아까 싸웠고. 어... 야, 그래도 요 정도면은 시비 걸만하지 않냐? 오케이. 너다. 안 되지. 음, 잡았죠? 헤헤. 듀얼 가야지. 어, 뭐야, 상대 랭크 좀 높네? 그럼 뭐해, 내가 다 이겨? 어, 뭐야, 제노스? 아, 참 내가 싫어하는 제노스. 아, 야, 핑도 안 좋아, 심지어. 와, 최악이다. 아니, 죽어, 죽어, 죽어. 예, 제 실력 보셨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제 실력도 보여드릴 겸 한번 초심을 찾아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아니면 공섭이 더 역겨워지셨나요? 네, 뭐 저는 후자인 것 같네요. 바이.